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사니입니다. 오늘 가져온 뉴스는요. 가을이잖아요. 단풍이 들었습니다. 일본 각지에서 단풍 절경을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도쿄의 하치오지시라는 곳에 사 킬로미터에 걸쳐서 은행나무가 칠백칠십 그루가 터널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한번 들어볼게요.
今日は全国各地で過ごしやすい行楽日和となりました。紅葉の見頃を迎えた東京都内では、この時期ならではの秋のトンネルが広がっていました。
関東にもようやく秋の色が降りてきました。ここ八王子の並木ではおよそよんキロにわたり、両側にななひゃくななじゅっぽんのイチョウが連なり、太陽の光を受けて黄金色を描き出しています。人々を包み込むかのような秋のトンネルは、一歩踏み入れれば一瞬で秋の世界へと誘われます。皆足を止め、それぞれのベストショットを狙っています。壮大なイチョウ並木と親子の笑顔。その一瞬が秋の豊かさを際立たせます。
네, 잘 들어보셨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今日は全国各地で過ごしやすい行楽日和となりました。 자, 오늘은 全国各地で 전국 각지에서 過ごしやすい 기본형 過ごす입니다. 지내다, 보내다. 마스형에다가 やすい를 붙이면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기 편하다 잖아요. 그러니까 지내기 편한 行楽日和. 자, 行楽는 한자가 행락입니다. 우리도 행락의 계절 이런 말 있긴 있습니다. 자, 행락이라고 하는 거는 재미있게 놀고 즐겁게 지냄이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옆에 日和라는 말은요. 뭐뭐 하기에 딱 좋은 날씨예요. 원래는 日和인데 앞에 있는 단어와 붙어서 日가 日가 됐습니다. 자, 요거 하면 혹시 생각나는 거 있을까 모르겠는데요. 요거 저는 이게 생각이 납니다. パンとスープと猫日和. 자, 요거는 한국어로 어떻게 번역이 됐냐면 빵과 스프, 고양이와 함께하기 좋은 날. 이거 드라마 사 화까지 있는 드라마인데요. 너무너무 저는 재밌게 여러 번 반복해서 봤던 드라마입니다. 넷플릭스에 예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고요. 지금은 웨이브에 있습니다. 한번 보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행락하기에 딱 좋은 날씨? 뭘까요? 놀기에 딱 좋은 날씨. 그러니까 나들이 하기에 딱 좋은 날씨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なりました. 이거는 또 なる, 이건 になる와 똑같은 말이죠. 뭐뭐가 되다. 그러니까 다시 해보면 오늘은 전국 각지에서 지내기 편한 나들이 하기에 딱 좋은 날씨가 되었습니다. 또는 그냥 나들이 날씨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들어볼게요.
今日は全国各地で過ごしやすい行楽日和となりました。
네, 다음 볼게요. 紅葉の見頃を迎えた東京都内ではこの時期ならではの秋のトンネルが広がっていました。関東にもようやく秋の色が降りてきました。 자, 고요 단풍이에요. 단풍이 들다라고 하면은요, 고요스루예요. 그래서 야마가 단단 고요 시테 키마시다 라고 하면은 산이 점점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この辺りはじゅういちがつになると紅葉します. 이 주변은 십일월이 되면 단풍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문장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단풍의 미고로라고 하면은 요거는 보기에 알맞은 시기예요. 그래서 미고로 무카에르라고 하면은 절정을 맞다, 절정에 이르다 라고 해석이 돼요. 자, 그럼 단풍이 절정에 이른 도쿄 도나이데와 도쿄 도내에서는 この時期ならではの 이 시기, 자, 나라대와노, 이 나라대와는요, 뭐뭐가 아니고는 할 수 없는, 뭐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뭐뭐 특유의, 뭐뭐만의 이런 뜻으로 해석이 돼요. 예문을 보면 아노 히토 나라데와노 데키바에라고 하면은 저 사람이 아니고서는 만들 수 없는 솜씨 또는 저 사람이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솜씨가 되겠고요. 니혼 나라데와노 후슈, 일본 특유의 풍습, 일본만의 풍습, 일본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풍습, 이런 식으로 이 나라대화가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가 아니고서는 볼 수 없는 아키노 톤네르가 가을의 터널이 히로가테이마시다. 자, 히로가루 퍼지다죠. 그러니까 이 시기가 아니고서는 볼 수 없는 가을의 터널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간토니모. 자, 요거는 한자는 관동이죠. 옛날에는 관동지방, 관서지방 이렇게 했지만 요즘에는 음을 따서 간토지방이라고 많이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간토로 갈게요. 간토에도 요야크 드디어 아키노 이로가 가을의 색이 오리테 기마시다. 자, 오리르는요 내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스 오리르 하면 버스를 내리다 또는 바스카라 오리르 하면은 버스에서 내리다 이렇게 두 가지 표현 다 쓸 수 있는데요. 가을의 색이 내려왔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가을빛이 찾아왔습니다. 하시면 되겠죠. 다시 해볼게요. 단풍이 절정에 이른 도쿄 도내에서는 이 시기가 아니고서는 볼 수 없는 가을의 터널이 펼쳐졌습니다. 간토에도 드디어 가을빛이 찾아왔습니다. 들어볼게요.
紅葉の見頃を迎えた東京都内では、この時期ならではの秋のトンネルが広がっていました。
関東にもようやく秋の色が降りてきました。
자, 다음 볼게요. ここ八王子の並木ではおよそよんキロにわたり両側にななひゃくななじゅっぽんのイチョウが連なり、太陽の光を受けて黄金色を描き出しています。 자, ここ, 이곳 하치오지노, 자, 요거는 지명입니다. 하치오지의 나미키데와, 자, 나미키는 가로수죠. 이곳 하치오지의 가로수에서는 오요소 약 요 킬로미터にわたり, 자, 사 킬로미터에 걸쳐, にわたり는 뭐뭐에 걸쳐, 両側に 양측에 또는 양쪽에 칠백칠십 그루의 이초가, 자, 이초 하면은 은행나무예요. 한자로는 이렇게 씁니다. 그런데, 어, 얘는 가타카나로 많이 쓰고요. 어, 더 재밌는 거는 요 한자 그대로 써서 얘를 긴낭이라고 하면은 요거 은행 열매예요. 같은 한자를 써서 이초라고 읽기도 하고 긴낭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은행나무는 주로 이렇게 가타카나로 쓰고요. 은행 열매는 주로 이렇게 히라가나 또는 한자로 씁니다. 자, 칠백칠십 그루의 은행나무가 連なり. 자, 요거 連なる는요, 나란히 줄지어 있다. 그래서 은행나무가 줄지어 있고 또는 뭐 이어져. 太陽の 태양의 光を 빛을 受けて 받아서 黄金色. 자, 이거는 황금색인데요. 黄金色라고 합니다. 그러면 황금이라고만 말하면은 걔는 또 오공이라고 읽습니다. 자, 황금색을 描き出しています. 자, 描く는 그림을 그리다예요. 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또 있죠. 그냥 絵を描く 하잖아요. 그림을 그리다. 똑같은 한자를 써서 얘를 描く라고 읽을 수도 있고 描く라고 읽을 수도 있어요. 차이점은 뭐냐면은 직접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는 주로 描く예요. 그런데 뭔가, 어, 내 이상형을 머릿속에 그리다 라든지 장밋빛 인생을 그리다 라든지 약간 추상적인 거를 그릴 때는 描く입니다. 예문을 보면 花を描く라고 하면은 꽃을 그리다 되고요. 花を描く라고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꽃을 그리다 두 개 다 되는데 バラ色の人生を 장밋빛 인생을 그리다 라고 할 때는 描く는 되지 않고요. 描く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描き出しています. 자, 그려내고 있습니다 라는 말이죠. 무슨 말이에요? 황금색을 그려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은행나무들이. 그러니까 황금빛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곳 하치오지의 가로수에서는 약 사 킬로미터에 걸쳐 양쪽에 칠백칠십 그루의 은행나무가 이어져 태양빛을 받아 황금빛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들어볼게요.
ここ八王子の並木ではおよそよんキロにわたり、両側にななひゃくななじゅっぽんのイチョウが連なり、太陽の光を受けて黄金色を描き出しています。
자, 그 다음 볼게요. 人々を包み込むかのような秋のトンネルは一歩踏み入れれば一瞬で秋の世界へと誘われます。 자, 人々 사람들을 包み込むかのような 자, 包み込む는요, 싸서 안에 넣다 또는 어떤 분위기나 감정이 전체를 뒤덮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감싸 안다, 감싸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감싸 안을 것 같은 秋のトンネル와 가을 터널은 一歩 한 걸음이죠. 踏み入れれば 자, 踏む는 밟다고 入れる는 넣다잖아요. 그래서 踏み入れる라고 하면은 들어가다, 발을 들여놓다라는 뜻이에요. 자, 얘는 이 그룹 동사죠. る 빼고 れば 붙이면은 뭐뭐 하면 가정형이 됩니다. 한 걸음 발을 들여놓으면 一瞬で 자, 요거는 한순간에죠. 순식간에. 秋の世界へと 가을의 세계로 誘われます. 자, 誘う예요. 꾀다, 권하다. 자, 이 한자 이렇게 씁니다. 어, 요거 딱 보면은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읽었죠? 誘う라고 읽었잖아요. 誘う도 꾀다, 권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뭐가 다르냐? 誘う는 日常会話でよく使われるより直接的な誘い예요. 일상 대화에서 자주 사용되는 보다 직접적인 권유예요. 예를 들어서 買い物に誘う, 쇼핑하러 가는데 부르다. 友達を食事に誘う, 친구를 식사에 부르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요 誘う 같은 경우는 ある方向へ導く、精神的に引き込むといったやや古風で詩的なニュアンス입니다. 어떤 방향으로 인도한다, 정신적으로 끌어들인다 와 같은 약간 고풍적이고 시적인 뉘앙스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この本は読者を未知の世界に誘う力がある. 이 책은 독자를 미지의 세계로 끌어들이는 힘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할 때 誘う를 씁니다. 자, 여기서도 가을의 세계로 誘われます. 자, 어미 우단을 아단으로 바꿔주고 れる 수동형이잖아요. 꾀임을 당했다, 데려감을 당했다니까 그 가을 세계로 빠져듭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시 해볼게요. 사람들을 감싸 안을 듯한 가을의 터널은 한 발짝 들여놓으면 순식간에 가을의 세계로 빠져들게 됩니다. 들어볼게요.
人々を包み込むかのような秋のトンネルは、一歩踏み入れれば一瞬で秋の世界へと誘われます。
자, 다음 볼게요. 皆足を止め、それぞれのベストショットを狙っています。壮大なイチョウ並木と親子の笑顔、その一瞬が秋の豊かさを際立たせます。 자, 皆 하면은 모두라는 뜻이죠. 皆さん 하면 여러분이라는 뜻이고요. 요거를 회화체로 みんな라고 하기도 하죠. 모두 足を止め, 발을 止め, 자, 止める 하면은 멈추다, 세우다예요. 그러니까 모두 발을 멈추고, 그러니까 모두 발걸음을 멈추고, それぞれの 각각의 ベストショット 베스트샷을 狙っています. 자, 狙う는 겨냥하다, 노리다입니다. 또는 목표로 하다. 그러면 여기서는 각각 베스트샷을 노리고 있습니다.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좀 어색하죠? 그러니까 각각 베스트샷을 찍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말이죠. 壮大な. 자, 한자는 장대입니다. 장대한. 뭐 이래도 되겠지만 웅장한이라고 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웅장한 이초나미키토 은행 가로수와 親子の. 자, 親子는 부모와 자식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부모와 자식의 笑顔, 미소라고 하면 우리는 좀 어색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웅장한 은행나무와 함께 가족의 미소, 뭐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その一瞬が 그 한순간이 秋の豊かさを 가을의 풍요로움을 際立たせます. 자, 際立つ는요, 두드러지다, 눈에 띄다라는 뜻이에요. 어미 우단을 아단으로 바꿔주고 せる 붙여주면 얘 사역형이죠. 그러니까 눈에 띄게 합니다. 두드러지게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돋보이게 합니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모두 발걸음을 멈추고 각각 베스트샷을 찍고 있습니다. 웅장한 은행나무와 가족의 미소. 그 한순간이 가을의 풍요로움을 돋보이게 합니다. 들어볼게요.
皆足を止め、それぞれのベストショットを狙っています。壮大なイチョウ並木と親子の笑顔。その一瞬が秋の豊かさを際立たせます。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들려드릴 테니까 잘 들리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게 끝나면 본문에 나왔던 한자 보여드릴 테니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それでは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またね。
今日は全国各地で過ごしやすい行楽日和となりました。紅葉の見頃を迎えた東京都内では、この時期ならではの秋のトンネルが広がっていました。
関東にもようやく秋の色が降りてきました。
ここ八王子の並木ではおよそよんキロにわたり、両側にななひゃくななじゅっぽんのイチョウが連なり、太陽の光を受けて黄金色を描き出しています。人々を包み込むかのような秋のトンネルは、一歩踏み入れれば一瞬で秋の世界へと誘われます。皆足を止め、それぞれのベストショットを狙っています。壮大なイチョウ並木と親子の笑顔。その一瞬が秋の豊かさを際立たせます。